강릉 브이로그.
맞나? 자꾸 이제 얘기가 차가 약간 질문이야가 아니고.
좀 자기네를 좀 이제 감사의 소지 같은 거 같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완전 쫄았지.
어? 영상 찍고 있어. 프로 유튜버 아니겠나? <laughs>
아씨, 뭘 이렇게 들고 오나 했네.
혼자 그 역, 어디냐, 역 내려가지고.
말했나? 왠지
말을 안 하고 혼자 그냥 풍경을 훔척훔척 찍다가.
버스 타고 오는데 어떤 커플 타 있었거든. 근데 남친이 여친한테 드립 치는데 뭐라 하냐면 택시 탈 때 돈 말고 감자 줘야 된다 그러면서 택시 탈 때 돈 말고 감자 줘야 된다 그러면서 여친한테
뭐라고? 아, 미쳤나. 경주에서는 택시비로 황란빵 주나, 씨.
어떤 커플의 충격 발언.
경주 애들이 안 와서 지금 코인 노래방 가는 중. 얼탱이가 없다.
2층.
<laughs> 야, 교환기 있네.
아, 있네.
니 거 깰래, 내 거 깰래.
H백도 있다. 잠깐만. 우와.
개쩐다.
우와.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다시.
되네?
엥? 어.
되네. 거꾸로 했나 보다, 내가 계속. 대박이다.
얼탱이 없다.
야, 여기 최고다.
야, 마이크 4개나 있다. 금막 칼국수. 그래. 2시 반이라서 사람은 없네.
1도.
네, 안녕하세요. 네 분, 예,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칼국수 4개 할까?
어.
칼국수 4개.
칼국수 4개.
강릉 오자마자 한 게 코노 간 게 너무 기가 막히더라.
야, 거기 개 좋더라.
야, 카드도 된대, 코노에.
카드 되고, 그,
마이크.
이름이 코인인데 카드가
터치식이고.
그니까.
카드가 된다고?
어, 안에 카드 기계가 있다니까.
카드가 이 기계, 그게 있잖아. 지금 마이크 4개.
우리가 가야 된다.
그래.
경주에 그런 게
야, 카드인데도 6개 2,000원, 6곡에 2,000원임. 쟤 짐 빠질 거 봐.
미안하지만 저희 기분이 안 좋아요.
지금 시차 적응 중이시다.
시차 적응. 시차 적응. 입에 뭐 들어가기 전까지 예민할 거거든요.
아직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우리는 뭐 너네 6시간 걸렸나?
6시간 넘게 걸렸다. 원래 1시 20분인데 거의 한 6시간 40분.
야, 너네 좀 심하다.
칼국수.
야, 물 셀프야? 그런 거 같은데.
맞네, 물 김치 셀프.
김치도.
김치 추가 셀프.
아.
김치.
이거 김치 개 시끄럽다던데.
시끄럽나.
처음 먹어봐. 이거 호불호 좀 갈린다던데.
여기요. 난 호불호 잘
네가 돈 내나 이거?
내가 낼게.
어묵고로케. 왼쪽이 치즈고 오른쪽 고구마.
왼쪽이 치즈?
응.
치즈부터 먹읍시다.
치즈 봐. 와우.
와우.
와. 김하나가 치즈 다 가져가는데?
미안하다. 자, 갖고 가라.
야. 응? 느끼해.
<laughs> 콜라 먹고 싶다.
치즈라서 그럴 수도 있다. 오뎅 맛이 많이 나네.
오뎅이니까 케첩 뿌리고 싶다. 케첩. 엄청 바삭바삭하다, 맞지? 응. 난 고구마.
예, 잡아, 잡아. 다솜이가 우리 페이스를 못 따라온다.
이거는 고구마랑 치즈를 나누는 게 아니라 고구마 반 치즈 반 섞는 게 맛있을 것 같다. 아, 느낌 별점 1.5점.
나 한 개. <laughs> 아까 몇 개였지?
나 아까 네 개야.
가자. 아이스크림 호떡 먹으러 가자. 그거 먹었어.
아이스크림으로 내려라. 꽤 살 거야 이번엔.
두 개?
이번에도?
그래.
양 맞나?
근데 여기 뭐뭐야 메뉴?
아, 고양이.
고양이다.
기본 딱 기본.
앞에 고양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네, 우리가 가면 도망갈까봐 못 가겠다.
또 있다, 또 있다.
저거 오리지널.
귀여워.
저거 약간 가져봐.
역시 앞에 한 마리가 있어. 뭔데 누웠나?
응.
그냥 보면 그래.
야, 거의 그거 아니야.
얘한테 정 들고
<laughs>
아, 뭔가 헷갈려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젓가락.
잘 모르겠어요.
평점은?
그렇게 1.5였으면 이거 1.4. 싫어.
쟤네
누가 먹이가 들고 갔나 보네.
귀엽다.
여기.
뭐 사야 돼?
닭강정. 순살. 대짜 시켜.
대짜요. 네, 4명이니까. 오리지널 갈릭이요?
네, 갈릭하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뭐 보고 왔는데 여기.
<laughs> 네?
유튜브 보고 왔어요?
아니요. 그냥 누가 맛있다 했어요.
맛있다고 해가지고.
누가 맛있대요?
네.
누가요?
<laughs> 아는 사람이요.
아는 사람이 맛있대요?
경주 사시죠?
네.
경주 사는 게 복이라 생각하세요. 거기가 3대 명당에 들어갑니다. 왜 신라의 수도가 경주인 줄 압니까? 거기는 조금 파면은 문화재들이 많이 있지만은 거기가 명당입니다.
저희 고등학교에서도 수리하다가 문화재 나왔어요. <laughs> 기숙사 만들다가.
네?
기숙사 만들다가 문화재 나와가지고.
그래, 어찌 됐습니까?
선덕여왕이 다니던 마차길 뭐 그거랑 뭐 나왔대요. 뭐 그래서 나와서 결국 딴 데 지었잖아, 기숙사는.
성덕여왕이 다니던 마차길이야.
저희 고등학교 이름이 선덕여고였어요. <laughs>
아, 성덕여고입니까?
네.
좋은 고등학교 나네요. 와.
현장 결제 있는데요.
야, 저거. 야, 이거 뽑아가자.
이건 음료수인가?
어.
커피? 라떼?
무탄산 무색소래. 네 스타일 아니다. 야, 너네도 뽑아가. 어?
어?
너네도 음료수 뽑아가.
한 개 다 못 먹어.
나눌 생각이 없는데.
아, 미안.
왜냐면 양이 한 줌이거든.
나는 생각이 없어.
진짜 못했어. 아니 사장님이 설명해주고 있는데 너네 이미 가서 막 어떻게 먹는 건지 설명해주고 있는데 진짜 가가지고 또 뒷모습이야.
너 뭐야? 저 예전에 갔었었던 기억이야.
액보.
고생하셨다고.
근데 저 개무서웠다 보다.
우와, 예쁘다. 얘 뭐야, 욕실이야, 여기가?
신발 벗고 들어가.
야, 새로운데? 열자마자 욕실 있니?
야, 여기 깨끗하다.
이거 봐, TV 봐.
야, USB 들고 왔나?
아니, 나 크롬캐스트 들고 올랬는데 까먹으래.
아.
완전 좋은데.
맞다, 이거 연결해서 많이 본다던데 사람들.
그래, 아, 나 들고 올라 했는데.
야, 이거 크롬, 이거 삼성 그거 안 되냐? 아, 삼성이 아니네.
나 여기. 나 요 자리.
그런 거 없다.
맞아, 그런 거 없다.
요 자리.
내랑 종이야 여기.
어, 너네들이 같이 자라.
원래 너네 둘이가 멤버잖아.
같이 자야 되잖아.
멤버요?
어.
여기 안목해변이죠?
이 꽉 깨물고 있잖아.
야, 맨발로 다니는 거 아이가 니.
네.
야, 신발 니한테 작아 보이는데?
야, 잠깐만, 여기
아, 저 언니들 주저봐.
6시간 40분짜리 주저 그거. 야, 여기 촉촉한 모래네.
이야!
촉촉하고 나나 이거 벌레 잡힌 거.
휘파람. 아.
여기 어디? 미르모르?
이름 마르.
미르마르.
안에 복숭아가 생겼다.
맞지? 오, 여기 이것도 자기들이 만들었나 봐.
개무서워.
야, 우리 여기서 존버하다가 저기 서까지는 가지.
진짜 웃기다.
근데 토요일인 거 치고 사람 별로 없는 거 아니야?
아, 맛이 없다. 아니, 나는 플랫 화이트를 그걸로 생각했어.
뭐?
아인슈페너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인슈페너로 생각했어.
저기 언니 아인슈페너는 이거 크림이 올라가 있고
여기 아인슈페너가 끝내줘.
그건 줄 알았는데
여기 아인슈페너야?
이거 진한 라떼라고 적혀있던데.
맛이가 없어요.
진한 라떼라고 적혀있던데. 여기 아인슈페너가 끝내줘.
이 언니는 행복하다.
지금 봐, 왕자.
맛있니?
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자리 옮겨.
대박.
아, 너무 예쁘다.
채광이 달라요.
시원하다. 얘들아, 커피는 알아, 지가.
또 꼰대 발언한다.
야, 지금 여기서 제일 나이 많다고 꼰대짓 하는 거 봐.
꼰대 지금 몇 차 발언이야?
오늘 안 되겠네.
지금 만 25세라고.
야, 나이 공개는 하지 마라.
만 25세, 만 25세.
난 24살이지롱.
어쩌라고. 너네 누구 만 24세라고 째는 거야?
예, 할머니.
하라 언니의 묘기.
한 대.
묘기.
안 돼, 안 돼. 웃지 마, 웃지 마.
오. 얼음 흡입쇼.
흡입력이 장난이 아니다.
아, 진짜 잘한다.
와, 큰 것도 했다, 야.
어떻게 이렇게 해?
야, 대박, 이거 그거다. 역도 몇 킬로 들어올리기. 이제 금메달 도전. 안 됩니다, 김하나 선수.
아, 끝났다.
니는 얼음 왜 이렇게 작아?
야, 야.
내 거는 큰데.
왕중왕전. 결승, 결승.
이거 되나?
결승.
아, 이거 좀 힘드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 미친 된다.
와, 저 힘,
아, 나 숨 넘어갈 것 같아.
야, 이러다 얘 별 본다. 쓰러진다. 그러지 마라.
우와.
나이 26 먹고 발견한 하나의 재능입니다.
응?
칭찬은 하나를 보여 춤추게 한다.
아, 춤추게 한다.
춤춰줘. 존나 뚝딱거린다.
내가 가르쳐준 거. 한.
한.
야, 그거 언제 꺼내 다 까먹었지?
아, 까먹어.
우우우. 저리가 보지마.
안 볼게요. 루프탑. 날씨가 너무 좋네. 아, 저까지 가고 싶은데 저까지 못 가겠다. 갈 수 있겠나?
막혀 있는 거 아니야? 출입 금지 아니야?
아니, 쭉, 아.
니니, 저기 문 열고 들어가면 돼.
어?
아, 그래?
아, 열려있네.
저기 간 사람 뭐냐?
그래? 맞네. 그럼 가자.
야, 들어가자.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S.
D
G S.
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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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도 가지가지.
실알 실알.
언제쯤이면 내 말 들어줄래?
언제 얘기했어, 근데?
어?
아까부터 얘기했긴 했다.
그래, 다 좀 아까부터 밤 해변 무새였다.
아까 전부터 계속
<laughs> 미안합니다.
밤에 해변에. 내가 그래서 9시 반 몇 시까지 하냐고 물어봤는데 비키니 버건 여기고 <laughs> 머리.
맞아, 비키니 버거.
내 말 들어주는 거 다 아무.
야, 얘네 입 다물고 사과도 안 한다고.
미안.
불쌍한 표정.
야, 표정 봐.
미안.
내가 다 잘못했어.
야, 표정 봐. 저 가증스러운 저 표정.
더 가증스럽게 해줄게.
아,
미안.
미안, 그렇게까지 화낼 줄 몰랐어.
나 사과 받았는데 왜 이렇게 화가 고르지?
다좀마.
아,
미안.
그러려는 의미.
화가지 마.
내가 미안해.
화가지 말라고.
내가 미안하다.
얘네 무슨 드라마 찍는 것 같아.
하지 말라고.
야, 또 시작이다. 6시간 30분.
40분이거든.
미안.
저희 그래서 오늘 감정 기복이 심하거든요. 근데
맞아, 우리 오늘 버스에서 초돌이 돼가지고.
언니들이 근데 저 완전 빡치게 했거든요. <laughs> 제 말 아무도 안 들어주고.
아니, 분명히 들었는데 우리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우리 왜냐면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저 가방끈 얘기해서 불쌍한 척하지 마세요.
<laughs> 야, 이거 우리 방패막으로 존나 쓴다. 우리가 가방끈이 짧아서.
가방끈 그 정도면 정규 교육 다 받은 거잖아요. 어? 그게 가방은 짧은 겁니까?
아, 이게 참고 참았다가 우리.
터졌다.
설명 안 할래.
아니에요. 그만 칼국수도 맛있었고요.
갑자기 왜?
갑자기 칼국수 왜 마셔?
그냥 오늘 먹은 걸 읊어보는 거예요.
칼국수는 제가 짜는 거 아닌데요?
그냥 그 일정에 있다는 거죠.
뭐래?
몰라, 그냥 저 미안하니까 아무거나 씹어버리지 우리.
<laughs> 헛소리야.
<laughs> 머쓱하니까 지금.
머쓱. 그렇게는 느끼했고요. 아이스크림 호떡도 호떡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왜 아이스크림 먹지? 아이스크림 호떡을 먹는데.
맛없을 줄 알았니?
아, 미안. 미안합니다.
아니. 여긴 갯강구도 없네, 결국은.
또 딴소리 하신다고.
야, 진짜 완전.
그럼 언제까지 이 얘기만 할래?
<laughs> 아, 야, 역시 방귀 뀌더니 성난다.
방귀 안 꼈거든.
야, 저거나 봐라.
유두나. 아니, 내가
얘들아, 발음에 조심해줘. 유 조남 개발 1호.
그게 더 이상해.
야, 근데 저 유가 뭐야?
뭐 주식회사.
그래, 주식회사 뭐 그런.
주식회사도 아니고. 유는 뭘까?
이거 저게 그거 아니야?
쓸데없는데 궁금해하지 마라.
저게 기름 뭐 그런 거 아니야?
기름 유?
그럴 수도 있겠다. 야, 근데 좀 어두워지니까 더 예쁘다. 진짜.
그니까.
예쁘네.
아, 완전 끝이 없다.
감성적인 다족.
감다줘.